오늘은 라이딩 가서 커피 말고 꿀 생강차를 마시려고 생강차를 가져왔습니다. 추운데 숲속에서 계속 커피를 마시면 이뇨작용 때문에 한 시간 또 춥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죠. 엄청 많이 나왔네. 이만한 사이즈가 8,900원 밖에 안 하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아, 생강향이 진짜 좋다. 산속에서 커피 말고 딴 거 마셔보는 거 처음이지 않습니까? 산속에서 컵라면을 먹으려면 불을 안 쓰고 먹기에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1리터 보온병에다가 뜨거운 물을 담아가는 거예요. 이게 뜨거운 물을 11시간 동안 80도 온도로 보관해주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양양 오프로드 라이딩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 지금 약간 시간이 늦어서 이미 거의 10시 50분 정도가 됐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이것저것 준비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아요. 얼른 출발해서 양양 숲속의 또 신비로운 풍경들을 체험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화이팅!
화이팅!
우회전이요? 예, 우회전. 좌회전. 바람이 완전 똥바람이 미쳤어요. 대신에 주변에 차도 한 대도 없고 자전거도 없고 사람도 없고. 우와, 지금 여기가 순환 지점인데 나중에 복귀할 때 이 지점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아, 죽겠네. 내리막길이에요 또. 그래서 내려간 다음에 다시 시작이기 때문에 힘든 거죠. 오르막길이 본코스 시작도 전에 너무 힘듭니다. 자, 이제 내리막길 다시 시작입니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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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세요. 왼쪽! 기어 타세요, 기어. 네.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경사 오르막이에요. 네. 오늘 진짜 사람 잡네. 와, 얼음이 꽝꽝 얼었다. 계곡이 다 얼었어요.
이 오르막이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진짜 힘들죠. 왼쪽으로 갈 거예요. 이 자글자글거리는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야, 오늘 라면 겁나 맛있겠는데?
그러게요. 장난 아니구나. <clears throat> 아, 네. 아, 이쪽이.
안장에 앉은 다음에 밟으면 좀 쉬워요. 자, 시작.
이게 전달이 안 돼, 힘이.
안장에 앉으세요. 안장에 앉아서 밟으세요. 페달을. 저처럼 이렇게 앉아보세요. 이렇게. 살짝 안장에 앉아보세요.
예.
엉덩이 올려보세요. 자전거 한쪽 기울여가지고.
올렸어. 이게 안 돼요, 잘.
그러니까 안장이 엉덩이가 안 올라가 있으니까 힘든 거예요. 이렇게 올려보세요. 자전거 기울여가지고 앉아보세요. 네, 더 올라가보세요. 안장이 더. 네. 그 상태에서 밟으면서 출발해요. 그대로 밟아요, 그대로.
밟으면서.
네. 그렇죠. 아니. 내려오지 마시고 이거 저 보세요. 자, 보세요.
잠깐만요. 지날라 그래. 아, 이게, 콘크리트는 되는데, 이거는 헛돌니까.
자, 안장에 앉은 상태에서 밟아보세요. 오른발 밀어요. 오른발 밀어요. 앞으로. 아니,
아, 네, 네. 저 위에 평지 가서 해야 될 것 같아. 네.
하나, 둘, 셋. 오, 덩치.
아,
자, 생강차 맛 좀 보자.
너무 맛있다.
아, 진짜 좋네. 이게 생강이랑 꿀이랑 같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체온도 유지가 되고, 네, 에너지도 칼로리도 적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에너지를.
아, 한우 채끝살로 만든 육포입니다. 아, 진짜 맛있다. 하나씩 딱 이렇게 꺼내가지고. 아, 산에 들어갔을 때 좋은 거 먹어야지.
이거 수입이에요?
아니, 한우라니까, 한우. 한우라니까. 한우인데 뭔 수입이야.
설마 수입? <laughs>
<laughs> 이제 통제구역이 왔네요. 지금은 이제 산불 금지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들어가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최대한 빨리.
아우, 무거워.
이거 뭐야? 대박. 얼음이 미쳤다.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를 들어갈 수가 있나 또. 야, 씨. 우. 우. <laughs> 진짜 난해하다. 여기는 경사가 없어서 올만하네. 오케이. 아니, 안돼, 안돼, 앉아요, 앉아요. 위험해, 넘어져요. 앉아서 다리로 쭉쭉 밀면서 오세요. 포복하듯이.
아, 됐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와우.
오, 멋져 멋져. 자, 이제 우리가 이쪽 길로 해가지고 이렇게 쭉 갔다가 저기 밑에 보이는 저 능선 있죠? 저쪽으로 턴해서 저쪽 길로 가요. 저 탑 있는 쪽으로. 배고픈데 우리 여기서 라면이나 먹고 갈까요?
아, 좋습니다.
네, 라면 먹고 가자. 맛있게 조리를 한번 해볼까? 네, 또 숲을 아래쪽으로 내려가지고 소세지 나이프.
찍고 있네.
야, 이게 이런 데 써줘야지. 짠. 이거를 이 안으로 더 쑤셔 넣어요. 그러면 이제 라면이 끓여지면서 같이
소시지에도
열이 가해지는 거지. 이건 또 이제 스모크 치즈거든요. 이렇게 동그랗게 썰어주면 이렇게 썰어서 톡! 오!
너무 많이.
치즈가 딱딱해가지고 그냥 닦아서 먹으면 돼.
누가 그러던데 떨어진 거 3초 안에 집으면 괜찮다고.
땅바닥에 흙바닥이면 좀 얘기가 다르지 않나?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이 안에다 넣는 거예요. 치즈를 안에다 넣고, 이 치즈가 들어가니까 라면이 풍미가 있더라고. 이게 여기에 지퍼백이 있어가지고 소세지를 먹고 싶은 만큼 먹고 또 이제 가방에 또 넣어서 보관할 수가 있으니까 되게 좋아요. 이래놓고 웃긴 게 젓가락 안 가져오면 노답이지 진짜. 이게 이 뚜껑을 이렇게만 열면, 조금만 열면 이쪽으로 물이 나와요. 이렇게 뚜껑을 다 열 필요 없이 물이 나오는 거죠. 좋죠?
뜨거운지 어떻게 알아요?
아이, 연기가 <laughs> 살살 나오는데. 맛있겠다. 오, 라면이 끝내주네. 소세지도 잘 익은 것 같고. 잘 익었다. 진짜 좋다.
이게 음악을 어떤 음악을 넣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완전 틀려지겠는데?
궁상 맞아줄 수도 있고.
빠바바밤 이러면. <laughs>
양양에서 이번 gravel 코스 중에 가장 높은 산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해발이 827.6m고 오프로드를 한 19km 정도 왔는데 나머지 11km만 더 가면 오프로드는 빠져나갑니다. 지금 근데 벌써 시간이 4시 30분이라서 약간 어두워졌어요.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꿀 생강차 한잔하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달고 따뜻하다. 추워! 나이스! 위험했다, 위험했다. 여기도 차 못 들어오게 막아놨네. 양양 오프로드 코스를 다 나왔습니다. 이제 눈앞에 조침령을 올라가는 길이 보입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 예전에 그 촬영을 했었던 조침령이고 양양 gravel 3코스를 모두 완주했습니다. on-road를 통해서 복귀하면서 잠깐 편의점에 나오면 편의점에서 손발 좀 녹이고 그 다음에 계속 출발을 하겠습니다. 계속 가시죠.
네, 지금 시간은 5시 46분인데 벌써 해가 져버렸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CU에 들어가서 따뜻한 거 하나씩 마시고 핫팩을 사서 손등이랑 발등에 붙였어요. 확실히 없는 것보단 있는 게 훨씬 따뜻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22km 정도 도로를 타고 낙산해수욕장으로 복귀만 하면 오늘 라이딩 코스는 끝이 납니다. 남은 코스까지 파이팅 하겠습니다. 후! 추워. 휴게점을 통과했습니다. 지금 이제 57.2km 왔고 시간은 오후 6시 13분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힘들었네요. 일단 정리를 하고 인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힘들었는데 그래도 보람있게 잘 탔습니다. 양양 3번 그래블 코스 오프로드만 거의 한 32km 정도 되고, 예, 총 라이딩 거리는 69.5km, 획득고도는 1500m, 전체적으로 온도는 계속해서 0도에서 영하 7도까지 왔다 갔다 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많이 추웠는데 산에서 라면도 먹고 보람있게 잘 끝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